매번 중국 것을 탐내더니 한국이 이제 제2의 우한이 됐다. 중국의 저장성 크기에 불과한 한국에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수천 명 나왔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한이 코로나의 근원지가 아닐 수도 있다는 뜻 아니야? 한국이 제2의 우한이 될 기세다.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19 팬데믹이 한국으로 퍼지자 중국 네티즌들이 한국의 상황을 비웃으며 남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중국 우한연구소와 관련한 홍콩 바이러스 학자의 폭탄 발언으로 중국의 상황이 완전히 뒤집혀버렸습니다. 사실 이전에도 중국 우한연구소에 관한 폭로가 한 차례 있었는데요. 올해 초 중국 화난이공대학의 샤오보타오 교수가 글로벌 학술 사이트인 리서치게이트를 통해 한 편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논문은 현재 이유는 밝혀지지 않은 채 삭제된 상황인데요. 이 논문에서 샤오보타오 교수는 코로나19의 진원지는 우한 화난수산시장이 아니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나 우한 질병예방통제센터 둘 중에 하나인데 우한 질병예방통제센터일 가능성이 더 크다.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는 화난시장에서 12km나 떨어져 있지만 우한 질병예방통제센터는 280m 거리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전세계 수많은 학자들은 단순히 거리로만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를 추측하는 것은 엉터리 논문이라고 비난했죠. 자, 그런데 좀 더 깊게 살펴보면 샤오보타오 교수가 제시한 근거는 가까운 거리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제시한 두 번째 근거는 중국의 우한 질병예방통제센터가 지난 2017년과 2019년 후베이성과 저장성 두 곳에서 박쥐를 대량으로 포획해 실험을 진행했는데 이 중에는 중증 급성 호흡기 증후군 바이러스를 가진 박쥐가 포함되어 있었다고 폭로했습니다. 당시 중국인 연구원은 박쥐에게 물렸을 뿐만 아니라 박쥐의 소변이 몸에 묻기도 하는 등 실험 관리가 상당히 허술했고 우한 질병예방통제센터는 박쥐의 세포 조직을 떼어내 DNA 배열 등의 연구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나온 오염물질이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원지라는 주장입니다. 이후 샤오보타오 교수가 추가적으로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지 않으면서 가설로 끝나는 듯 했는데 최근 홍콩의 옌리멍 박사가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폭로하면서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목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홍콩대학교에서 바이러스학과 면역학을 전공한 옌리멍 박사는 최근 영국의 ITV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중국 정부의 내부 고발자라며 신변의 위협을 느껴 미국에 망명했고 그녀가 입수한 문건들을 세상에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중국 국가보건위원회 위원장은 옌리멍 박사의 주장에 대해서 중국 정부는 어떠한 사실을 은폐하지도 공개 시점을 지연한 적도 전혀 없다. 코로나 바이러스 데이터와 관련한 모든 정보를 가능한 빨리 국제사회에 보고했다 라고 전했고 WHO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의 우한 바이러스 연구소 실험실에서 만들어졌다는 증거는 없다 라고 수차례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옌리멍 박사의 주장은 상당히 구체적이었습니다. 실제로 코로나19가 중국에서 처음 나타났을 당시 옌 박사는 중국 본토로 파견되어 코로나 집단 감염 사례에 대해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코로나가 인간 간 전염시킬 수 있다는 근거를 발견해 이를 상사에 보고했다고 전했으나 묵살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옌리먼 박사는 우한 실험실에서 만들어졌다는 과학적 증거에 대해서 중국 질병예방통제센터 그리고 현지 의사들로부터 직접 얻었다 라고 밝히며 곧 공개할 것이라고 예고한 증거가 게놈 염기 서열임을 시사했습니다. 그녀는 게놈 염기 서열은 사람의 손가락 지문과도 같은 것이다. 이것을 바탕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한 실험실에서 나왔다는 것을 정확히 확인할 수 있다. 이 증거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 실험실에서 나오게 됐는지, 왜 중국 실험실만이 이 바이러스를 만들 수 있었는지 세상에 공개하겠다. 생물학 지식이 없어도 전 세계 누구나 읽을 수 있고 확인 가능하다. 세상의 진실을 밝히지 않으면 내가 후회할 것을 알고 있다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세계 언론들은 이를 속보로 앞다투 보도했고 중국은 역사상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올해 4월까지만 중국 정부를 상대로 제기된 코로나19 손해배상 규모는 3경 2032조 원에 달합니다. 미국 법률회사 버먼 법무그룹이 1만 명을 대리해 7,100조 원의 손해배상을 청구했고 인도 변호사협회는 국제법률가위원회와 공동으로 중국에 2경 3,700조 원을 배상하라 요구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전세계 확진자 수는 2,900만 명을 돌파해 올해 4월보다 무려 10배나 증가했습니다. 즉 미국으로 망명한 옌리먼 박사가 확실한 증거를 내놓게 되어 코로나19의 근원지가 중국 실험실이었음이 밝혀지게 될 경우 중국이 전세계에 배상해야 하는 금액은 3경 2032조 원이 아닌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금액인 3해원을 넘길 수도 있다는 것이고, 이는 중국 GDP의 20